자, 지금 보면은 Q에서 대수적인 원소 알파에 대해서 단순확대체 Q 알파가 Q의 갈로확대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갈로확대체라고 했기 때문에 갈로아 대응 정리를 활용, <coughs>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Q에 K, Q 알파 이것에 대응하는 군의 다이어그램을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은 G, K over Q가 되고 얘는 G, K over 어, K가 됩니다. 즉 어, 자명한 군이 되겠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이 degree가 백이라고 돼 있어요. 그랬을 때 갈로아군 G, K over Q가 어, 시그마를 원소를 가지고 있는데 그 시그마라고 하는 것은 알파를 마이너스 알파로 보내는 녀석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희가 생각을 해주실 수 있는 것 <coughs> 생각을 해줄 수 있는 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어, 일단 기본적으로 시그마를 두 번 돌려야, 알파에 대해서 두 번 돌려야 이게 고정이 되죠. 어, 이므로 어, 뭡니까? 어, K 시그마 제곱에 의해서 생성되는 녀석. 근데 시그마 제곱 자체가 사실상 어, 이게 identity 만을 원소로 갖고 있는 군이 되겠네요. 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지금 알파에 의해서, 알파에 의한 상에 의해서 갈로아군의 원소는 전부 다 결정이 되죠. K over Q에 대한 갈로아군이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상 저희가 정리를 조금 하자면은 얘는 어, 시그마 제곱에 대한 고정체, 그 순환군에 대한 고정체라고 할 수 있고, 얘는 시그마 제곱이라고 저희가 좀 예쁘게 고쳐서 쓸 수 있겠죠. 문제에서 나온 그 정보를 조금 활용하자면은 저희가 뭘, 뭘 또 생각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그 supergroup으로 시그마 생각해 줄 수 있죠. 물론 이 시그마 자체가 갈로아군일 수 있지만 일반적인 관계를 좀 성립하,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중간에 좀 끼워 넣고요. 뭐도 있겠어요, 당연히. 이 고정체도 있겠죠. 시그마에 대한 고정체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문제에서 이야기한 어, 부분체로서 <clears throat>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 걔가 지금 위계가 정확히 서지 않죠. 여기쯤에 있을지 여기쯤에 있을지. 적어도 어, Q 알파에 대한 subfield라는 건 알겠는데 <coughs> 왜냐면은 Q 알파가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 포함하니까요. <clears throat> 근데 K 시그마에 대한 고정체와의 위계 관계가 좀 명확하게 서지를 않는다 어, 라고 해서 일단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 어떤 식으로 고정이 되는지 시그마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한 번만에 얘는 사실 고정이 되죠. 왜냐면은 얘 값 자체가 어, 얘가 동형사상이기 때문에 찢어서 생각할 수 있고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알파분의 일 플러스 얘는 알파분의 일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결국에 아, 한 번만에 고정이 되는구나. 따라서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은 어, 뭡니까? 한 번만에 고정이 되니까 K 시그마의 <clears throat> 원소다 라고 할 수 있고, 이건 단순 확대체의 정의에 따라서 위계가 이제 서는 거죠. 얘가 좀 더 어, 작은 어, 체이구나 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밑에 쓰는 거죠. 그쵸? 여기 Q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 이렇게 좀 밑으로 내리면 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음. 자, 그럼 테이블 좀만 갱신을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뭐가 있고요? G K over Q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 있는 거고요. 여기에 어, G K over Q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저희가 아는 것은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어, 일단은 여기에 인덱스가 이가 되는 건 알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여기에 인덱스, 어, degree도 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 값이 어, 오, 오, 오십이다, 아, 어, 오십이다 라는 것까지도 저희가 아는 거죠. 저희 알고 싶은 부분은 여기에요. 이 값을 알고 싶은 건데, 음, 그래서 이 값만 이제 결정을 하면은 게임이 끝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근데 한번 봅시다. 어, 저희가 이런 다항식을 좀 생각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분의 일. 지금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 꼴이 이런 다항식을 생각하기에 특정한 다항식이기 때문에 생각을 해보면은 얘는 정확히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 x 플러스 일의 값이 됩니다. 이 다항식은 근데 어디에 포함된다고 할 수 있냐면은 q, 어, 큐엑스에는 포함이 안 되죠. 왜냐면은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일 <clears throat> 그 값이 음, 지금 Q에 들어간다는 보장이 없, 없잖아요. 어, 대수적인 원소라고는 했지만, 아, 그쵸. 그리고 차수가 기본적으로 단순 확대체 알파에 대한 차수가 일이 아니기 때문에 알파는 어디 들어간다고 할 수 없어요. Q에 들어갈 수. 아, 근데 알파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 Q에 들어가는지는 여전히 단정은 못하긴 한데 어쨌든 확정 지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적어도 Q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일 simple extension에 대한 어, 다항식화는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있죠. 그쵸? 자, 그리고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 이게 기약인지 아닌지를 좀 판단하면은 적어도 저희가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은 뭐예요? 얘가 만약에 기약이게 된다면 얘는 알파를 포함하는 최소 다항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차수를 이야기하기 용이한 상황이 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게 만약에 어, 기약인지 아닌지 이제 판단을 하면 되는 건데, 여기에 알파가 들어가는지 아닌지를 좀 판단하면 되는 거죠.
자, 만약에 어, 알파가 여기에 들어간다고 가정해 봅시다. 하면은 그 단순 확대체의 정의에 따라서 이 관계가 어, 성립해야겠죠. 그쵸? 근데 반대 관계, 그러니까 이거는 이미 성립했었기 때문에 두 개가 같아진다가 돼요, 결국에는. 그래서 차수가 일이 돼야 되는데 어, 그것은 어, 이 정의에 의해서 모순이다. 왜냐면은 차수가 일이라는 것은 이만큼의 값이 일이어야 되는 건데 <coughs> 이만큼의 값은 나눴을 때 이 곱하기 어떤 자연수로 표현이 되는데 이 곱하기 자연수는 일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모순이 되죠. 그래서 사실 이 녀석이 상당히 어, 이 이라는 지수의 값으로부터 저희가 도출한 이 이라는 값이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는 녀석이 됩니다. 그래서 같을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이 모순은 왜 발생했다? 알파가 여기 들어간다고 했기 때문에 어, 발생한 모순이죠. 그래서 알파는 이 단순 확대체에 들어가지 않는다. 따라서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사실상 기약다항식, 근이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기약다항식이 돼서 알파를 포함하는 Q 알파 플러스 알파 inverse에 대한 어, 기약다항식이 되고 얘는 정확히 뭐와 같은 거예요? 차수와 같은 거죠. 어디? Q 알파 플러스 알파 분의 일에서 어디로? 어, Q 얘를 편의상 잠깐만 L이라고 할게요. L에다가 L 어, 알파 이 degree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그림상에서 나타내면은 어, 어느 부분이 되는 거예요? 얘가 L인 거잖아요. 그래서 L 알파인 거니까 어, 이, 이게 정확히 그리고 몇인 거예요? 이인 거죠. 그쵸? 음. 음. <clears throat> 그리고 Q 알파 inverse 이 값이 저희가 어, 이게 이렇게 될까요? 두 개가 같게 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관계 성립하나요? 자, 어, 얘는 알파를 포함하는 최소체고요. 얘는 얘와 얘를 포함하는 최소체죠. 근데 얘는 얘와 얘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방향 성립한다고 할 수 있고요. 이, 이 방향 성립한다 할 수 있나요? 자, 어, 여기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알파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 Q와 알파가 포함되기 때문에 그거 포함하는 최소체가 얘이기 때문에 이 방향도 성립한다 할 수 있죠. 그래서 얘는 사실상 뭐가 되는 거예요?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것은 결국에 무슨 의미가 되냐라고 했을 때 어, L에서 K까지의 차수가 이다. 이게 이라는 의미예요. 되겠죠? 그러면은 결국에 이 이는 어떻게 계산된 거냐라고 했을 때 얘 곱하기 얘가 이가 되는 거기 때문에 얘는 자연스럽게 뭐가 됩니까? 일이 되죠.
일이 되니까 결국에 이 값이 뭐가 된다? 오십이 된다. 그러니까 사실상 뭐인 거예요? 시그마 선형근에 의해서 고정되는 고정체가 사실상 어, 얘가 되는 것까지도 엑스트라로 알게 되는 거고, 우리가 알고 싶었던 차수는 결국에 오십이었다라는 어, 내용까지 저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마무리하겠습니다.